들어갈 파마는 기본형 와인딩입니다. 기본형 와인딩은 주어진 시간 35분 안에 이 가발에다, 통가발에다가 파마를 이렇게 도면대로 해갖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일단은 기본형 와인딩 하기 전에 기본형 와인딩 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재료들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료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파란색 로드, 그리고 이 노란색 로드, 그리고 빨간색 로드, 그리고 핑크색 로드, 초록색 로드, 그리고 파지랑 이 고무줄 이렇게 챙기시고, 빗은 S컬 브러쉬랑 요 꼬리빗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일자로 이렇게 쭉 내리시면 안 되고 두상을 탄다는 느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십니다. 일단 처음에 일자로 내려와요. 일자로 내려오다가 여기 중간쯤 왔을 때 약간 밖으로 빠져나간다. 여기랑 이쪽이랑 중간 여기까지 파란 로드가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8개잖아요. 8개면은 여기에 반을 또 나눠요. 그러면 여기 안에 4개가 들어가야 되고 여기 안에 4개가 들어가면 딱 맞죠. 그래 나머지는 알아서 잘 해갖고 노란색 3개 그리고 빨간색 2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약간 눕혀요. 그래야지 편해요. 자, 원래라면 로드 크기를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에 반, 진짜 한 요 정도만 딱 떠주면 이렇게 기본형 와인딩이 끝난 모습입니다.